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카드 한번 먼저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어, 네, 우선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과거의 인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겠다라는 그림들이 좀 삼월 상반기 안쪽으로는 많이 들어오시는 편인데, 사실 상대방하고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뭔가 아주 안정적으로 바로 흘러가는 그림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좀 빠르게 다가오는 인연이고 여러분의 마음에 빠르게 치고 들어오는 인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든 아니면 여러분의 성향에 의해서든 문을 좀 닫아버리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은 그림이 있어요. 사실 어떤 외부적인 흐름, 여러분의 외부의 흐름에 있어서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옴으로써 여러분의 마음에도 어떤 이동이 생기고 변화가 생기고 오히려 더 안정적이어지는 그런 그림들을 또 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의 심적인 부분, 아주 내면적인 부분에서는 그 인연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시기보다는 머리로 생각하고 좀 의심하고 아직까지는 좀 지켜보고 방어적으로 행동하시려는 그런 그림들이 조금 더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혼돈과 갈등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역방향으로 등장했기 때문에 혼돈과 갈등 속에서 여러분이 또 새로운 가능성을 찾을 수 있고 여기서 새로 피어나는 어떤 기회들을 잡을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저한테는 이게 약간 어떤 메시지로도 읽히냐면, 여러분에게 있어서 뭔가 새로운 사람의 등장이 좀 어려운 그런 마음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 혼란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 좀 그 과정 자체가 순탄하다라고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것이 여러분에게 오히려 더 안정감을 가져다 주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가져다 주고 뭔가 직감적으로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어떤 확신을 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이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 마음을 완전 열기에는 뭔가 이 사람을 본 지 그렇게 오래되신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조금 갑작스러운 인연이기도 해서 살짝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어쨌거나 이 주 정도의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새로운 사람에게 마음을 완전히 여시기에는 조금 빠른 흐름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보시면 여기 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벌은 이제 직장이나 뭔가 일하고 관련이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어떤 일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 거래처 사람이라든지 혹은 이제 직장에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나 원래 이제 직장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분이라든지, 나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보다 연하의 뭐 상대분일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이기는 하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원래 되게 불길한 어떤 기운을 굉장히 좀 강하게 중화를 시키고 안도감을 주고 평화를 불러오는 카드인데, 사실 이 카드 자체가 지금 뭔가 어떤 부정적인 기운들이 카드에 크게 나타나 있지는 않은데 여러분 마음에 평화를 갖다 준다라는 느낌으로 사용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호로서, 그런 시그널로서 나온 것 같은데, 특히나 이제 이 카드에서 말해주는 어떤 혼돈과 갈등의 가능성을 이렇게 기회로 바꾸는 에너지, 이것이 이제 이 카드에 좀 담겨 있다라고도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의 등장이 이제 여러분께는 뭔가 너무 새롭고 너무 혼란스럽고 내적인 갈등을 좀 일으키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결국엔 그것이 여러분의 어떤 마음의 평정과 평화를 가져다 주고 어떤 기회로서 작용을 해서 뭐 나중에는 이제 확신까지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히 새로운 인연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여러분의 눈앞에 좀 빠르게 치고 들어오는 인연이 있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한테 조금 당황스럽게 느껴지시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추가 카드로는 여러분이 왜 이 인연에 있어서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그림을 좀 보았어요. 사실 지금 제 그림에는 좀 어떤 것들이 많이 보이기는 하냐면, 여러분 같은 경우에 뭔가 짝사랑을 오래 하셨거나 아니면 연애 자체를 오래 되게 안 하셨던지 이렇게 돼서 뭔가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과연 나한테 지금 좀 적절한 타이밍인가? 혹은 여러분께 지금 일이 되게 많고 뭔가 좀 내가 마음의 부담을 느끼는 그런 상황적인 문제들이 있어서 연애를 하는 것이 과연 나한테 지금 병행 가능한 일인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하니까 좀 힘들어 보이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좀 고민이 되시는 걸 수도 있겠다. 지금 보시면 이게 여러분의 모습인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 허밋 카드, 그 은둔자 카드는 여러분이 연애를 오래 하지 않았거나 혹은 뭔가 여러분이 오랫동안 집중하는 게 있었어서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만한 틈이 없으셨던지 좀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그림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 개의 완즈 카드가 함께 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혹은 심적으로 좀 계속 부담을 느끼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연애에 대한 생각은 하기 어려우셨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이 여러분의 마음에 좀 이렇게 치고 들어오듯이 확 달려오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불도저 연화처럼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마음의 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계속 고민을 하게 되시는, 의심을 하면서 내가 과연 이 사람하고 만나도 되는 걸까? 내가 이렇게 마음에 일단 선을 그어놓고 뭔가 난 아직 일할 때인 것 같아. 나는 아직 조금 더 집중할 만한 게 많은 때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마음을 열지 않으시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나 여러분께 들어온 여황제 카드가 이 사람 자체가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고, 이 파란색 평화 카드, 평정 카드 자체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또 여러분의 마음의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풍요로운 어, 상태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이고, 여러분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이런 혼돈적인 에너지, 카오스적인 에너지를 가라앉혀줄 어떤 기회가 되는 사람이기도 하다라는 그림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면은 여러분은 좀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 주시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하고 일적인 부분에서 좀 관련이 있는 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을, 여러분 일과 관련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주변을 좀 살펴보시는 게 삼월 초에는 도움이 되시겠네요. 음, 혹은 비슷한 직업에 종사를 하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에 관련해서 소개팅이 들어오게 되거나 좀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이 있거나 일적으로 만나게 되는 사람이 있으면 마음을 열고 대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겠네요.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삼월 하반기 연애운도 촬영을 해볼 예정이니까 그때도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한번 이어서 봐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카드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여러분께 조언 카드로 키워드로서 지금의 현재 일상을 계속 유지를 시키는 것, 뭔가 그대로 이 일상적인 기쁨을 유지하는 것, 어, 소중한 일상의 중요성을 깨닫는 것, 이런 것들과 관련된 처보드 카드가 나왔어요. 사실 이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여러분의 내면적인 어떤 일상의 움직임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고, 특히나 여러분의 카드, 내면의 카드를 봐도 어떤 새로운 변화의 흐름보다는 뭔가 여러분의 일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 내가 내 안에 자존감을 그대로 세우고 있으면서 좀 평안함을 찾게 되는 그런 그림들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나 이 저지먼트 카드와 이 데스 카드, 그리고 이 식스 오브 펜타클 카드 때문에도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약간 여러분께 어떤 재회의 흐름이 들어오거나 혹은 어떤 관계가 명확해지는 그런 외부적인 큰 흐름이 들어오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상대가 음, 여러분께 본인의 마음을 엄청 크게 표현을 하거나 이러는 느낌보다는 조금 여전히 약간은 좀 마음을 가둬놓고 계속 그 큰 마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이 그 상대의 페이스에 밀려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막 거기에 말려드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어 그래, 너 그럼 자유롭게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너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 나는 그냥 내 삶을 그대로 유지할 거야. 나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내 삶을 유지할 거야. 이렇게 말하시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사실 새로운 사람에 대한 흐름이 들어오는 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께 어떤 한 개의 답답한 연애운의 흐름, 혹은 이제 과거의 연애의 흐름, 이런 것들이 좀 마무리가 되거나 아니면 새로 시작하게 되거나 좀 그럴 수 있는 것 같은 그림들이 보여져요.
여기 호로스코프 벨링 카드만 보셔도 죽음 카드와 빛 카드가 동시에 등장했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이 과거의 흐름을 끝내고 새로운 흐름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께 과거에 이제 재회를 의미하는 그런 카드가 될지 혹은 답답한 관계들을 끊어내게 되는 그런 카드가 될지 모르겠지만, 명확한 것은 과거의 사람이든 새로운 사람이든 사람 한 명이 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직접적으로 여러분께 본인의 마음을 아주 어필해서 다가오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일단은 조금 재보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감정을 굉장히 열심히 컨트롤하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패를 전부 다 보여주려고 하지 않고 조금 더 여유를 부리면서, 저에겐 좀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이 알아서 나한테 좀 다가와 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상대분 쪽에서 여러분의 행동을 좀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도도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되게 여유로운 느낌이 들거든요. 어, 나는 되게 잘하고 있어 지금. 나 지금 굉장히 자존감도 높고 나 지금 아주 여유롭거든. 그래서 내 삶을 영위하는데 조금 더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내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을 하는 것도 물론 나의 몫이긴 하지만 뭔가 너에게 매달리거나 쩔쩔매거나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느낌으로 그림들이 좀 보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는 되게 좀 좋은 영향력인 것 같고, 사실 여러분이나 상대분이나 삼월 둘째 주까지는 서로에게 마음을 크게 표현하기보다는 새로운 어떤 흐름이 나타나긴 하지만 어, 서로가 서로의 어떤 행동을 좀 지켜보고 있는 단계가 되겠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자존심을 세우는 행동이 아니라 여유로워 보이는 행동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 카드들에서 이제 조언을 여러분께 해주는 것도 이런 흐름이 정리되는 것을 지켜보면서 좀 여유를 가지는 것, 여러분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두는 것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은 그림들이 좀 보여져요. 이런 큰 흐름, 큰 변화가 있음에도 여러분의 일상을 일 순위로 두고 여러분의 자존감과 여러분의 가치를 일 순위로 돌아, 두라는 그런 조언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흐름인 것 같아요. 어떤 변화가, 정확하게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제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이게 어떤 변화일지 변화에 대한 힌트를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사람이 진짜 들어오게 되는 건지, 혹은 과거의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게 되는 건지, 이 변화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변화인지 좀 자세히 추가 카드로 보려고 해요. 음, 지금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어떤 느낌이 들기는 하냐면 관계의 어떤 정리와 새로운 사람의 등장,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의 관계는 정리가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새롭게 관계가 시작하게 되는 것 같은 그림들이 좀 보여지는데, 근데 이 관계도 쉽지는 않아 보여요. 왜냐면 여러분도 크게 행동하지 않을 뿐더러, 왜냐면 여러분한테는 이 사람이 아주 마음에 드는 사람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게 지금 제일 큰 문제고, 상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을 약간 짝사랑하는 느낌처럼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좀 혼란스럽게 했던 과거의 흐름들, 뭔가 빠르게 치고 빠지고 하던 그런 되게 정신없는 흐름들이 일단 마무리가 싹둑 되는 것 같은 그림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인연들이 좀 잘려나간다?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명이 남는 거죠. 뭔가 찐또배기가 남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찐또배기는 당장 여러분께 표현을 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되게 성숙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지고, 연애에 있어서 아, 뭔가 완전 베테랑이다, 그러니까 엄청 사람을 잘 다룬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그래도 진중한 사람에 가깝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본인 감정에 있어서도 좀 솔직한 사람이다라고도 보여지고, 그래서 지금 당장 사실 이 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많은 말씀을 드리긴 어렵죠. 이 주 안쪽으로 이 사람하고 사귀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아직은 어려운 흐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새로운 어떤 관계의 흐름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 답답한 흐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징조가 좀 보이지만, 그래도 새롭게 나에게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나이가 일단 여러분보다 좀 많을 수도 있고요. 음, 나이 자체가 실제로 많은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성숙한 사람일 것 같아요. 여러분하고 정신 연령이 맞아 떨어진 사람이다. 여러분도 되게 성숙한 느낌이 많이 드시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외모 자체도 좀 수려하고 멋있는 사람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약간 훤칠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삼월 둘째 주까지 연애운 이렇게 리딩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삼월 둘째 주 이후의 흐름 제가 한번 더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또 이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 오픈해 볼게요. 세 번째 카드를 고르신 분들, 여러분께 들어와 있는 위즈덤 오라클의 브레스, 그러니까 숨, 뭔가 안정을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어떤 신뢰를 가지고 좀 기다려봐라. 어, 좀 천천히 생각하고 명상하라는 이미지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께 어떤 기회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 기회를, 눈앞에 있는 기회를 숨을 한번 확 내쉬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잡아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숨이 원래 이제 이 카드의 어떤 이미지는 뭔가 좀 명상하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는 카드지만 여러분께 확 불어넣어지는 숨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 데스티니 카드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이 어, 되게 좀 조급해하고 뭔가 힘들어하고 혹은 신경 쓰여 하던 무언가가 있다라면은 그것들이 좀 정리가 되고 새로운 숨이 불어넣어진다, 이런 이미지로도 좀 읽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께는 이번 달 초반, 그러니까 이 주 안쪽으로 소개팅의 운이 좀 들어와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소개받는 누군가, 어떤 모임이나 종교시설이나 혹은 뭔가 동아리라든지 뭔가 배우는 곳에서 알게 되는 누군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림으로 좀 보여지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여러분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경계심도 강하고 어, 뭔가 약간 과거의 관계에 대한 미련이 있으실 수도 있고, 혹은 과거의 관계 때문에 생기게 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떠한 편견이라든지 음, 약간 경계심이라든지 어, 그 경험적인 방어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지금 당장은 어떤 연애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생각만을 가지신 거는 아닐 수도 있겠다. 혹은 처음에 그렇게 만나게 되시는 분이 첫인상 자체는 별로 그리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좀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하고 시간을 좀 같이 가지고 뭔가 좀 많은 정보를 함께 교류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시면은 여러분하고 공통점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어떤 시선의 일치가 있는 거, 대화가 잘 통한다라든지 마음이 좀 맞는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도 새로운 불이 지펴진다, 새로운 관계에 대한 호기심과 가능성이 생기게 된다라는 느낌으로 그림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는 이번 달 상반기에 약간 운명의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숨겨져 있던 것, 과거에 어떤, 어, 내가 알지 못했던 것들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그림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라기보다는 원래도 알고 있었던 사람이나 과거에 알고 있었던 사람을 이번에 새로 보게 되는 어떤 일이 발생하거나 이렇게 딥하게 뭔가 이야기를 해보신 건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 예전에는 여러분이 이 사람 자체에 대한 어떤 이미지나 인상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 않았을 수도 있겠는데 이번에 이분에 대해서 새로 알게 되면서부터는 이 관계에 대한 어떤 가능성, 새로운 숨결이 불어넣어지면서 뭔가 운명적인 만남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시는 어떤 계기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네요. 이 밝혀짐, 드러남, 이 카드 때문에 뭔가 과거에 내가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된다라는 느낌으로도 좀 보여지고, 특히나 이 십펜타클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 관계의 지속성, 이 관계가 이미 있어 왔던 관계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을 통해서 예전에 알던 사람이든 혹은 오래 알았으나 자세히 알지는 못했던 사람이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은 아닐 수도 있겠고, 여러분이 뭔가 이미 속해 있던 단체에 새로 아예 들어오게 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쨌거나 그 공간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곳은 아니겠다라는 이야기도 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다닌 교회라서 오늘도 그냥 똑같겠지, 뭐 순모임 같은 걸 간 거예요. 아무 생각도 없이 갔는데 새로 들어온 사람이 너무 멋있어. 혹은 예전에 나왔던 사람인데 이번에 다시 나오게 됐다는데 어, 너무 멋있게 보인다라든지, 대화를 해봤는데 너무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라든지, 좀 이런 운명적인 만남의, 어, 카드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어, 너무 깔끔하게 여러분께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또 새로운 가능성을 부여한다라는 이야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음, 추가 카드로 어떤 걸 볼지 좀 고민이 되는데, 새로운 사람에 대한 그림을 보는 것보다 여러분께 남아있는 어떤 이 감정에 대한 그림들, 이 세븐 소드가 여기 왜 들어와 있는지를 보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이 칠 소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전 리딩에서 제 임상에서는 좀 과거에 대한 미련, 그러나 깔끔하지 못한 그런 감정들로 많이 좀 해석이 되곤 하는데, 뭐 때문일까요? 여러분이 뭐 때문에... 음, 사실 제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는 뭔가 상황 이별을 하신 분들이라든지, 어, 과거 관계에 완전히 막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나야겠다 이런 미련까지는 아니더라도 될 뻔했는데 안 된 관계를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어, 혹은 상대가 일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을 신경을 많이 못 쓰고 관계가 좀 흐지부지 됐다라든지 좀 떠나갔다라든지 이런 상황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뭔가 타이밍이 어긋난 관계들을 좀 가지신 분들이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연애에 대해서도 막 희망을 많이 가지시는 느낌보다는 아, 그냥 결국에는 난 또 지금 뭐 연애할 상황도 아니고 내 또래 사람들도 연애할 만한 상황이 많이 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어, 뭐 또 뭘 기대하냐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여러분의 환경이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 그렇게 괜찮은 환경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계속 비슷한 환경, 일하는 환경 이런 것들이 좀 비슷했겠다 이런 그림들. 그리고 연애할 만한 뭔가, 어, 주변적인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고, 뭐 예를 들자면 돈이 많, 많지도 않고 뭔가 상황이 좋지도 않고 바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 좀 연애에 대한 거부감이나 약간의 경계심 혹은 뭔가 좀 지레 겁먹는 것들, 이런 상황들을 좀 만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어, 그렇지만 여러분께 새로운 가능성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이런 여러분의 편견을 깨줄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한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새롭게 여러분께 기회가 들어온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기대해 보실 만한 관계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한 이 주 정도, 어, 시간 텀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한번 어떤 인연이 새로 들어오게 되는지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긍정적으로 나와서. 아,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상대분의 어떤 이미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상대분의 이미지에 매지션 카드와 Page of Crystal, Page of Crystal은 Page of Wands 카드인 건데, 음, 약간 여러분의 마음이 어, 새로 불을 지피게 되는 사람, 호기심을 가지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을 좀 잘하시거나 외모가 좀 호감형이라든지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의 사람이라든지 약간 장난기가 있으면서도, 어, 좀 이목을 끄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사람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일단은 얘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언변이 좋은 사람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마법사는. 그리고 눈치도 좀 빠르고 머리도 좋아. 이런 느낌들, 음, 한번 가지고 가시면 좋겠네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괜찮고, 그 다음 인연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궁금하시면은, 어, 삼월 하반기 연애운 영상을 또 곧 올릴 테니 참고를 부탁드릴게요.
네 번째 카드 오픈해 볼게요. 네, 마지막 카드 고르신 여러분, 여러분 연애운 대박났어요. <laughs> 아, 그냥 카드 읽기도 전에 이렇게 말씀드려서 너무 웃긴데, 어, 일단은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명확하게, 어, 약간 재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든지, 혹은 과거에 이제 연애 때문에 조금 힘들다? 아, 내가 좀 답답하고 짜증난다. 언제까지 이거 기다려? 아, 나 못하겠는데? 나 끝까지 이거 기다리는지 못하겠어. 나 여기 계속 이렇게 발목 묶여있는 거 이제 좀 답답하고 싫어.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고민돼. 약간 이런 그림들 <laughs> 좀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카드도 사실 끈기와 인내를 의미하는 카드인데 이게 역방향으로 나왔다는 건 여러분들이 이 끝까지 가는 거, 이 마지막 깃발이 달려있는 여기까지 가는 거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고 계속 달려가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는 어떤 보호의 메시지거든요. 음, 사실 지금 이제 여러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부터 말씀을 드려봐도 여러분이 행맨 카드, 그러니까 어딘가에 묶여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과거의 인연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뭔가 내가 이 관계 때문에 계속 좀 답답해하고 있고 또 달려가는 것에도 조금 약간 어, 걸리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탁탁 막히는 그런 에너지들이 조금 느껴지기 때문에 또 여러분 외부에 들어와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불명확하고 불투명하고 뭔가 좀 불안한 에너지들이 좀 들어와 있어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 약간 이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대가 나를 아직 잊었는지 아니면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가 없고 상대의 상황을 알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답답한 거죠. 아, 이 사람이 나를 잊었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 나는 아직 너한테 뭔가 기회를 주고 싶고 발목이 아직 묶여있고 마음이 아직 거기 남아있는데 너는 대체 어떤 생각인 거지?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이 기다림에 지쳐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재회가 아니고 그냥 인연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애매모호한 썸이라든지 혹은 오랫동안 끌었던 썸이라든지 좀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되게 불안해하고 답답해하고 이런 감정들을 좀 느끼고 계시는 상황인데 여러분이 되게 되게 고민하고 아, 이제는 좀 결론을 내야 하나? 이제는 이제 그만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그 찰나에 상대분이 여러분께 손을 내미는 그림들이 좀 있거든요. 이렇게 막 달려오는 그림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러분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좀 본인의 모습을 드러내고 갑자기 불도저처럼 달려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아주는, 어, 행복하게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그림들이 좀 있죠. 음, 이거부터가 사실 여러분의 어떤 이야기의 전부예요, 사실. <laughs> 말씀을 드려보자면 여러분께 큐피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애정의 흐름이 이번 이 주 안쪽으로 확 들어오게 된다라는 뜻이고 상대분 쪽에서 선연락, 먼저 연락이 오게 되거나 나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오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아, 이 안락함, 내가 꿈꾸던 안락함과 따뜻함이야. 내가 바라던 거야. 내가 과거부터 좀 열망하던 어떤 사랑의 형태가 과연 이런 것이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께 어떤 편안함을 선사해주는 그런 인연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사실 제가 느꼈을 때 이 fireside, 이 모닥불 때문에도 여러분의 과거 인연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완전히 새로운 인연이면 여러분이 이렇게 기다렸을 리도 없을 것 같고, 뭔가 여러분이 이런 안락함을 바로 느끼게 되기에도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여러분이 기다리는 인연, 뭔가 좀 버텨주고 있는 인연, 애매하게 이어지고 있는 썸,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의 갈등과 기다림, 이런 것들이 이번 이 주가 끝나면서는 좀 해소가 되면서 아주 좋은 방향으로 연인으로서의 발전 정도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가 되는 부분들이 많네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 비해서는 연애적으로 조금 서툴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나이가 실제로 좀 여러분보다 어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좀 들거든요. 음, 약간 불도저 연하 같은 느낌의 그림들이 좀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상대가 여기서는 되게 불투명하게 여러분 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 여기서부터 과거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상태가 조금씩 등장하기 시작하더니 여기서 비로소 마차를 끌고 여러분 눈앞에 확 다가오는 그런 그림들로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 주는 불투명한 것에서 굉장히 명확한 결실로 관계가 맺어지게 되겠다라는 느낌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내면적인 고민들이 실제의 어떤, 어, 관계에 이어짐으로써 해결되게 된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상대가 과거의 사람인지 아예 새로운 사람인지 저 자꾸 헷갈리고, 여러분이 뭐 때문에 뭔가 약간 끝까지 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들을 자꾸 잃을까 말까 고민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가 좀 궁금하기 때문에 추가 카드를 뽑아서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힌트를 조금 더 얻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느꼈을 때는 과거의 분이 맞아요. 아예 새로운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아예 새로운 사람은 아니지만 이 사람하고 사귀었을지 썸 탔을지 이런 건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어쨌거나 과거에도 여러분께 마음을 확실히 표현한 적이 있다. 마음을 우리가 확인한 적이 있어. 그런데 갑자기 중간에 뚝 끊겼어. 왜? 상황적인 것 때문에, 혹은 환경적으로 별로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라든지, 어쨌거나 상대의 어떤 소통이 뚝 끊기는 그런 시점이 있었다. 근데 새로운 결실로서 시작하게 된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상황의 문제였다면 상황이 해결되고 실질적인 연락이 닿게 되거나 실질적인 관계의 어떤 흐름이 시작되거나 이런 그림들이 좀 많이 보여지네요. 어떤 두루뭉술한 감정의 표현에서 실제 관계의 시작으로 이어지는 이 흐름이 되게 명확하고 좋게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달 상반기 안쪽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실 수도 있겠네요. 확실한 상대의 마음을 뭔가 물질적인 것들로서 표현을 받을 수도 있겠어요. 헉! 어? 화이트데이 때 약간 고백 같은 거 받으시나? 그럴 수도 있겠네. 이게 약간 지금 보니 사탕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음, 그렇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지막 카드 리딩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 너무 축하드리고요, 미리. <laughs> 기본적으로 좀 그 이후에 어떤 애정운이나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시면은 그 다음에 올라올 삼월 하반기 연애운 영상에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